아니, 그 풀었던 것 같아요.
그거 어디냐고.
아니, 그걸 잃어.
다시 풀어야지 그러면. 자, 얘들아 가볼게요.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86쪽 문제풀이부터 들어갑니다. 자, 박스에 1번 틀리신 분, 2번. 자, 없으면 넘어갈게요. 자, 그 아래에 있는 표현 1, 2, 3번, 4, 5, 6번. 없어요. 이렇게 똑똑하단 말이에요. 7번.
아, 그럼 6번이죠, 6번.
자, 6번 한번 가볼게요, 얘들아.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동사를 한번 찾아볼까요? 동사 누구입니까?
뭐,
Was죠. 그럼 was를 기준으로 플라톤이 이렇게 문장의 주인공 주어예요. 이해되셨을까요? 뭐 필요한 거 있으세요? 자, 이때 be동사가 제가 몇 형식이라 그랬죠?
이형식.
뒤에 무슨 격 보어?
주격보.
주격 보어니까 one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학생들 중에서 한 명이에요. 그럼 플라톤이 제자잖아요. 이해되셨어요? 그 소크라테스에 의해서 뭐 받은? 배움을 준 거예요? 배움 받은 거예요? 배움 받은 거예요. 근데 원래는요, 여기에 힌트가 by가 들어가는 순간 우리는 무슨 분사 생각해야 돼요? 과거 분사 생각해야 돼요. 근데 혹시 너네 알고 계십니까? 명사 다음에 분사가 오면 이 사이에 제가 이렇게 두 가지가 이렇게 생략이 된 거라 그랬는데 무슨 격 관계 대명사? 주격 관계 대명사와 무슨 동사?
비동사.
Be동사. 그러면은 얘 지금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who 아니면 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경문이 말대로 who 아니면 that. 현재일이에요? 과거일이에요? 과거일이니까 뭐 들어가요? Was taught 들어가시면 될 거죠. 되셨을까요? 7번 괜찮으신가요? 자, 넘어갈게요. 그러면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1번, 2번, 3번, 4번, 4번. 거기에 문장 구조 분석 한 번만 해볼게요. 시작. 동사 찾아볼까요? 동사 누구 보이세요?
Has grown.
Has grown 들어갑니다. 그러면 주어는 Rainbow Telecom인 거 아실까요? 이때 grow 몇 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얘들아?
일형식.
1형식. 맞아요. 1형식이에요. 자라다. 자랐습니다. 근데 글을 좀 이렇게 널찍널찍하게 보려면 from이 나오는 순간 누구를 예측하실 거예요? From A to B 이렇게 좀 예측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A부터 어디까지요? B까지요. 그래서 작은 회사부터 어디까지요? B로까지 했더니 소형 회사였는데 글로벌 뭐 세계 기업이 됐나 봐요.
To millions 하면은 수백만의 사람한테 커뮤니케이션 서비스를 뭐 하면서? 제공하면서. 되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1번 일단 접속사가 없단 말이죠. 접속사가 없었기 때문에요. 동사는 몇 개 나오는 게 맞아요? 한 개 나오는 게 맞겠죠? 자, 그러면 나머지는 다 무슨 동사 자리인 거 아셔야 돼요? 준동사 자리인 거 아셔야 돼요. 이게 1번이었어요. 근데 2번 지금 telecommunication 서비스라고 해서 무슨 어가 존재하죠? 목적어가 존재를 하잖아요. 그러면 얘들아, 목적어가 존재하면 제가 능동태라 그랬어요? 수동태라 그랬어요?
음,
능동태. 능동태가 들어가면은 우리 무슨 분사 써야 되는 거야?
현재.
현재 분사 써야 됩니다. 그러니까 답은 providing이 맞겠죠. 5번 틀리신 분? 6번? 6번 한번 얘들아 문장 구조 한번 볼게요. 어디서부터 들어가야 돼요? 아, there부터 들어가면 되겠구나. 여기부터 들어갈 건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There 하는데요. 자, 여기에 지금 접속사 보이시나요?
And 등위접속사 and.
등위 접속사 어디 있어? 아, 그러면 얘 병렬하는 건 누구랑 누구예요? 진스와 티셔츠죠. 근데 여러분들아, 어차피 이 자리에 콤마 콤마 들어간 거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얘 그냥 묶어서 좀 날려버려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맞나요?
네.
그러면은 지금 얘 말고 접속사가 보이세요? 안 보이세요? 안 보여요. 그럼 동사는 몇 개 나와야 돼요? 한 개. 선생님 르세라핌 데뷔? 아, 그럼 경문이의 NCT 127 데뷔? 127 맞지? 247이니? 다그닥이 아니라 삐그덕이었죠. 아, 별로 더 안 좋아하는 거네. 반응이 없네. 우리 경문이의 르세라핌 데뷔? 그러니까 선생님이 낫잖아. 그쵸? 선생님의 르세라핌 데뷔?
맞다.
몇 인자로요?
아, 2인 1인 1 1인.
2 인자라니요. 1인자죠. 자, there과 be동사 들어가면 제가 몇 형식으로 완전한 문장이라 그랬어요? 1형식 완전한 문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린 남자가 있대요. 근데 바이올린을 뭐하는? 연주하는 이에요. 이해되셨나요? 그 위에 있는 것과 똑같지 않습니까? 1번 접속사가 지금 있어요? 없어요? 없기 때문에 동사 몇 개 나오는 거예요? 한 개는 맞겠죠? 그러면 나머지는 무슨 동사 자리예요? 준동사 자리예요. 근데 얘들아, 무슨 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목적어 바이올린 존재. 여기에 목적어입니다. 그 우리 무슨 동이라 그랬죠? 능동태가 맞다 그랬죠? 그러면은 무슨 분사 써야 돼요?
현재.
현재 분사 ing. 답은 그래서 playing ing입니다. 목적어의 유무예요. 자, 7번 틀리신 분. 8번. 8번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얘들아, 문장 구조를 한번 볼까요? 접속사 있나요?
먹는 것.
그러면 동사 누구 찾으실 거예요?
Often decide.
Decide가 이렇게 동사겠죠. 그러면은요, 와, 주어가 people에서부터요, healthier까지가 들어갑니다. 이해되셨을까요? 그러면 이 중에서 찐주어는 누구예요?
Anyone?
People에서부터 healthier까지 이렇게 묶었잖아요. 찐주어 누구예요?
아, people.
그쵸. 지금 찐주어는 바로 이 people이고요. 나머지는 무슨 관계인 거예요? 수식하는 관계예요. 되셨을까요? Look for 하면 무슨 뜻이에요? 무엇 무엇을 찾다.
찾아.
근데 지금 ways라고 해서 무슨 어 존재예요? 목적어가 존재를 하죠? 우리 무슨 동이에요? 능동이기 때문에 우리 무슨 분사 쓰기로 했어요?
I.
현재 분사 ing. 제가 way는 누구의 수식을 받는다고요? 98% to부정사의 후치 수식을 받아요. Decide는 얘들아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쓰는 몇 형식 동사? 3형식. Quit. 너네 메가패스 아이디 KFC 그동안 외웠어요? 안 외웠어요? 안 외웠어요? Quit는요 뒤에 동명사를 쓰는 또 몇 형식의 성질이 있다? 3형식의 성질이 있어요. 먹어요. Carbohydrate 하면 아래 뭐라고 나와 있죠? 탄수화물 식품이라고 되어 있죠.
탄수화물 식품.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네.
자, 그럼 지민아 해석 한번 해보실래요? 시작. 더 어떻게
더 건강
하게 to eat 뭐하는? 먹는 무엇을?
먹는 방법 찾는 사람들.
뭐하는 사람들? 자주 종종 그만두죠? 그만두는 걸 결심하죠? 뭘 먹는 걸?
탄수화물 식품을 먹는 것을
그만두는 걸 결심한다.
결심.
그러면 이제 문장 구조 분석하시고 해석 적어 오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자, 그럼 얘들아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암기를 안 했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볼게요. 너네 왜 중학교 때 무엇을 많이 배우느냐면 want는 뒤에 to부정사 써요? 동명사 써요?
to부정사.
그 다음에 enjoy는 뒤에 to부정사 써요? 동명사 써요? 동명사 쓰는 거거든요. 근데 얘들아 to부정사가 너무 많아. 근데 너무 많은 걸 니네가 암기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면 너네가 암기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요. 자, 목적어 자리에 누구 쓰는 거? 동명사 쓰는 몇 형식 동사 지금 제가 아까 decide 몇 형식 동사라 그랬죠?
삼형식.
3형식 동사. 근데 메가 회, S, I, D. 그 알죠? 메가패스 어딘지. K, F, C거든요. 자, 원래 M이 하나였는데요. 제가 두 개로 늘려서 말씀드릴 거예요. P는 세 개이고요. D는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 F 다음에요. 하나 더 이어지는 게 있는데요. 일단 본인이 아는 거 한번 써보세요. 아, 맞아. 내가 다른 학원이나 다른 선생님한테는 이 동사가 목적어 자리에 동명사 쓰는 거라고 배웠는데 라고 하는 걸 한번 적어보세요. 시작. 제일 적게 쓴 사람이 오늘 꿀밤 다 맞는 거예요. 지금 누군가가 웃고 있죠? 아, 연우야, 너가 되니? 너니? 아, 지금 동석이가 걸릴 것 같아요. 동석이 지금 아무것도 안 쓰고 있거든요. 동석인지 연우인지. 우리 동석이 큰일 났네. 나한테 쳐 맞고 가겠네요. 몇 대 맞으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여섯, 15대만 때릴게. 지민이 몇 개 썼어?
안 썼어요.
아, 그래? 그럼 너도 맞아야겠네. 연우 몇 개 썼어?
썼어요.
뭐?
두 개요.
불러봐.
틀린 것 같아요.
어?
틀린 것 같아요.
틀린 거 같으면 맞아야지. 15대. 세론이 몇 개 썼니?
저 지금 네 개 했어요.
넌 11대 맞아야겠네. <laughs> 호연이 몇 개 썼니?
저도 맞으려고요.
아, 그래. 너 지금 내가 때린다는 게 살살 때리는 줄 아나 보구나. 너 한번 이따가 맞고 가봐, 호연아. 알겠지? 쟤 좀 깡이 센데요?
오늘 배우면 되죠.
어?
오늘 배우면 되죠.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얘들아. M 뭐냐면은요. 싫어하다, 꺼리다, mind예요. 근데 고등학교 2학년 때 계속 뭐가 나오냐면요. 아, 나 이제 기억났어. 요거 I도 두 개입니다. mean, 하던 것을 의미하다. 자, E가 들어가는 것 즐기다. Enjoy. G, 포기하다. Give up.
혹시 A 아세요? 선생님 복도에서 어, 깜짝이야. 왜요?
나는 시험지가 없어.
어?
나는 시험지가
단어 시험지가 없다고요? 그 여기? 저기? 여기 한번 뒤져봐. 아까 아니면은 거기 박세미 T라고 되어 있는 그 거기에도 없어?
이쪽에 나와 있네.
그래, 그럼 여기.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피하다. 뭐 들어가요? Avoid. 자, P가 세 개거든요. 연습하다 뭐 들어가요? Practice. 보충 잡으면 지키고 싶어요? 미루고 싶어요?
미루고 싶.
Postpone.
아.
얘가 조금 더 단어가 늘어나요. Put off.
구독.
A 뭐 들어가냐면요. 좀 어려워요. 인정하다 영어로 뭐 들어가죠? Admit예요. S 뭐 들어가요? Stop 하던 것을 멈추다. S 또 뭐 들어가요? Suggest. 안 적어?
아.
미쳤나봐. 상상하다 뭐 들어가요?
Imagine.
Imagine. 아, 제가 하나 더 적는 게 뭐냐면요. Include 포함하다. D 얘들아, 막 뭔가 싫어요. 막 거부해요.
Deny.
Deny. 비행기가 자꾸 늦어요.
Delay.
Delay. K 뭐죠? 계속 유지합니다.
Keep.
Keep. 일을 끝내요.
Finish.
그럼 끝내니까 이제 그만둘 거예요. 그만두다? Quit이에요. 지금 우리 본문에 나온 게 뭐였죠? Quit이었죠. 자, C 생각하다, 고려하다. 뭐 알고 있죠?
Consider. Consider.
Consider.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는 얘들아 빨리 암기를 하셔야 해요. 메가패스 ID KFC 꼭 기억하시고요. 자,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우리 이제 9번 틀리신 분 있으실까요? 거기에 9번 얘들아 문장 구조 얘는 조금 더 복잡합니다. 한번 해보세요. 시작. 접속사 보이세요?
네.
누구 들어가죠?
And.
And. 왜냐면 봤더니요. 뒤에 병렬이요. 누구랑 누구 병렬이에요? Will be discarded. 그렇죠. 그 다음에 앞에 나와 있는 거 will be considered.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동사가 두 개가 병렬이었어요. 그러면 얘들아, 앞에 나와 있는 anything에서부터 April 30까지가 다 주어인 거 아시겠나요? 이 중에서 찐 주어는 누구죠? Anything이겠죠. 아우, 주어를 너무 잘 찾으시네요. 그러면 뒤에 나와 있는 leaving이 꾸며주는 건 아시겠어요? 제가 전명구에서 한 번씩 끊어볼게요. 되었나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요. 4월 30일 이후에 어디에 있는 락커에 남아 있는 게 아니라 이 물건이 남겨지는 거잖아요. 이해되셨을까요? 이때는요, 이 아이가 삼형식으로 쓰여서 무엇 무엇을 남기다, 버리다 라고 쓰려고 했는데 지금 leave 다음에 여기 목적어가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목적어가 없고요. 그 우리 무슨 태 생각하셔야 돼요? 수동태를 생각했어야 됐기 때문에 과거분사 pp가 들어가요. 뭐? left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남겨진 모든 것들은요, will be considered. consider 뭐 해지다? 고려되어지다가 아니라 뭐 여겨지다. 고려되어지다 맞나? 어, 맞나 봐요. 고려되어지는 거 맞아요. Abandon 뜻 아는 사람 맞으면 한 개, 두 개, 세 개. 버려진. 원래 abandon 자체가 버리다예요. 그 다음에 will be discarded 하니까 discard도 뭐 되어질 거예요? 버려질 거예요. 너네가 이미 포기한 걸로 여기고 버려진 걸로 여기고 진짜로 discard 뭐 하겠다? 버리겠다. 자, 10번 틀리신 분 있으실까요? 없으시면 넘어갈게요. 자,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박스 틀리신 분 있으실까요? 1번, 2번 없어요. 자, 1, 3, 4 틀리신 거 있으실까요? 몇 번이요? 1번, 2번. 자, 2번 한번 문장 구조 분석해 보시겠어요? 시작. 자, 얘들아, 여기에서 접속사 보이시나요? 그럼 동사 하나 나와야 돼요. 동사 하나 누구 있을까요? Harvest, 그렇죠. 얘가 동사예요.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수확.
어유, 그렇죠. 수확하다. 연우랑 경문이 하나씩. 그러면 전명구 들어가서 in my countries, 우리나라에서 말이죠. 이 사람들이 여전히 수확을 합니다. 이때 수확하다 몇 형식으로 쓰인 것 같아요?
진짜요?
삼형식.
삼형식. 농작물을 수확합니다. 여기까지 되었죠? 자, 그러면요. simple, 단순한 손 도구를 하면서 어머, 무슨 어가 존재하죠? 목적어가 존재하네요. 그 우리 무슨 동 생각하셔야 돼요? 능동을 생각하시게 되면 이 아이는 무슨 분사가 맞겠다? 현재 분사 ing이 맞을 거예요. 이 작은 손 도구를 뭐 하면서 사용하면서죠. 이해되셨을까요? 얘들아, 그러면은 제가 문제 하나 낼게요. 이 using이요. 이 현재 분사 이 아이가 누구를 꾸며줄까요? 명사 누구를 꾸며줄까요? 그치. 새로운이 한 개. 여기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 사람들이 사용하는 거잖아요. 앞에 주어를 보충 설명하는 무슨 격 보어의 역할을 할 것이다? 주격 보어의 역할을 멀리 떨어져서도 할 것이다. crop을 갖다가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사용하면서. 자, 4번 틀리신, 3번 틀리신 분? 4번, 5번. 자, 5번 문장 구조 분석 한번 해보시겠어요? 시작. 자, 접속사 누구 보이세요?
네.
네. 그러면 동사 몇 개 나와야 돼요?
두 개.
두 개. 그럼 첫 번째 동사 누구 보이시나요?
Decide.
decide. 두 번째 동사 누구 보이시나요?
Might not show.
might not show. 그렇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그럼 이제 동사는 알맞게 끝났어요. 이해되셨을까요? 그러면 얘들아, 접속사 지금 하나를 기준으로요. 동사 몇 개 나왔어요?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는 무슨 동사 자리가 맞다? 준동사 자리 맞겠죠? 자, a rubber tire company 하니까요. 이 고무 타이어 회사가요. 자, decide는 무슨 어 자리에?
저거
목적어 자리에 누구를 쓰는?
두
몇 형식 동사?
삼.
삼형식 동사. 시도하는 것을 선택했어요. Black tire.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자, 콤마와 함께 ing 들어가서요. 분사구예요. 뭐 하면서? 생각하면서. 분사구예요. 얘들아, 어떠한 것을 생각하다. think 몇 형식?
어떠한 것을 생각하다. think 몇 형식?
삼형식.
삼형식이란 말이에요. 무슨 어 존재해요? 목적어가 존재해야 돼요. 목적어 자리에 올 수 있는 품사는 명형부 중에 뭐죠?
명사.
명사예요. 지금 명사절 누구 나왔어요?
네.
That절이 나왔어요. 그래서 명사절 that절 묶어줄 거예요. 그것들이 dirt 하면 더러운 오염물질을 보여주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요. 그럼 목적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I가 맞죠? 능동이에요? 수동이에요?
운동.
목적어 존재하면 무슨 동? 능동이니까 우리 무슨 분사 들어가겠다? 현재 분사 ing 들어가겠다. thinking 맞습니다. 자, 6번 틀리셨나요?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문장 구조 분석을 해봅시다. 얘들아. 여기서 동사 누구 나오죠? Sponsored, 후원하다. 너네 그 왜 축구 경기 후원하는 거 아시죠? 후원사. 자, 인도의 왕들은요, 후원했습니다. 자, 그럼 삼형식 무엇을 후원했는지 궁금하시죠? 훌륭한 debating 하면은 뭐 하는 거예요?
토론.
토론하고 논쟁하는 콘테스트요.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근데 얘들아, 그냥 논쟁하면은요, 좋아할 사람이 있을까요? 뭘 좀 줘야 되겠죠? 그럼 돈도 좀 주고 상도 주고. 이해됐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보시게 되면 위와 똑같은 문제예요. 접속사가 있나요? 없나요? 없죠? 동사 하나 찾은 거 아시겠어요? 준동사 자리 맞습니다. 무슨 어 존재하죠?
목적.
그쵸. 목적어가 존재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분사 들어가는 게 맞겠다? 현재 분사 들어가는 게 맞겠다. 목적어 존재를 하게 되면 다시 한번 능동의 의미가 있어서 무슨 분사 들어간다고요? 현재 분사 들어가니까 offered가 아니라 offering ing으로 바꿔주세요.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네.
자, 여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 요거 혹시 틀리셨을까요?
같이 했어요, 다.
아, 그렇구나. 1, 2, 3, 4도 그럼 다 같이 했어요?
아니요, 그
그쵸? 박스만 했죠? 1, 2번 틀리신 분? 1번 틀렸나요? 2번이에요? 몇 번 틀렸어요?
1번.
1번. 거기에 지금 보시게 되면요, 얘들아. 여기에서 I, 저는요, 동사 누굽니까?
can
그렇죠. Can concentrate on까지예요. 원래 can, 아니, 미안해요. concentrate on 하면 얘 누구랑 똑같죠? concentrate on 뜻 아는 사람? 새로운이 한 개. 그럼 집중하다 얘들아 F로 시작하는 거 뭐 알고 계시죠?
Focus on.
Focus on. 그렇죠. 그래서 집중할 수가 없었어요. 모든 것. 되셨나요? 무엇 무엇 한 채로. 무엇 무엇 하면서. 얘 제가 무슨 동작이라 그랬죠?
동시동작.
그렇죠. 그러면은 행동이 한 개 일어나요? 두 개 일어나요? 두 개 일어날 거예요. 그럼 with 다음에 자, 목적어 자리에 오는 품사는 명형부 중에 누구라 그랬죠? 명사예요. 그러면 걔는 스스로 짓는 거 맞죠?